15장 지경공덕분. 수보리야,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아침에도 갠지스강의 모래수만큼의 몸을 바쳐 보시하고 또 낮에도 갠지스강의 모래수만큼의 몸을 바쳐 보시하고 저녁에도 또한 갠지스강의 모래수만큼의 몸을 바쳐 보시한다고 하자. 이렇게 하기를 한량없는 백천만 억겁의 시간 동안 몸을 바쳐 보시를 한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이 경전을 듣고 믿는 마음을 내어 저버리지 않는다면 이 사람의 복이 앞 사람의 복보다 훨씬 더 크리라. 그런데 하물며 이 경을 베껴 쓰고 받아 지니고 읽고 외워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더 말해 무엇 하겠느냐. 요컨대 수보리야, 이 경은 불가사의하며 헤아릴 수도 없고 끝도 없는 공덕을 지닌다. 여래는 대승의 마음을 낸 이를 위해 이 경을 설하고 최상승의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를 위해서 이 경을 설하느니라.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워서 널리 다른 사람들에게 설한다면 여래는 이 사람이 하는 일을 다 알고 다 볼 것이니 이 사람은 헤아릴 수 없고 말로 다 할 수도 없으며 끝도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이룰 것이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라면 즉시 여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능히 감당하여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작은 법에 흡족해하는 자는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하여 이 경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읽고 외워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줄 수 없을 것이다. 수보리야, 어디든지 이 경이 있는 곳이라면 일체 세간의 하늘신과 인간과 아수라가 기꺼이 공양을 올릴 것이니 마땅히 알라. 그곳은 곧 부처님의 탄묘와 같아서 응당 모두가 공경하여 예배드리며 그 주위를 돌면서 온갖 꽃과 향을 그곳에 뿌릴 것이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갠지스강에 있는 모래알 수만큼의 몸을 바치는 엄청난 보시를 무량겁 동안 한다 하더라도 금강경의 가르침을 듣고 단지 믿음을 내어 저버리지만 않아도 이 사람의 복이 신명을 바치는 복보다 훨씬 크고 뛰어나다고 이야기한다. 또한 자기 혼자만 믿음을 내서 진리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깨닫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되고 널리 진실한 가르침을 전파해야 된다고 한다.
금강경에 빈번히 등장하는 수지독송과 널리 가르침을 알려야 한다는 표현 속에는 다분히 소승적 삶을 부정하고 상구보리 하화중생, 즉 한편으로는 깨달음을 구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중생을 교화하는 대승적 삶을 지향하는 새로운 보살운동의 방향성이 깃들어 있다. 따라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고 최상승을 추구하는 선남자 선여인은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을 믿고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통달해야 할 뿐만 아니라 고통받는 중생들에게도 바른 가르침을 전하고 깨달음의 공덕을 회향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러할 때만이 진정한 무아의 삶을 사는 것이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성취할 수 있는 것이다. 모든 것들이 실체가 없어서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도대체 무엇이 불가사의한 공덕이고 무엇이 무량겁 동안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대단하다는 것인가? 진리적 관점에서 볼 때 불가사의 공덕은 바로 무아공덕이다. 공덕, 즉 비공덕, 심형공덕이기 때문에 현상적으로는 공덕은 공덕이라고 할 만한 그 어떤 실체가 없는 것이지만 그 무아연기의 진리를 깨닫게 되면 이것이야말로 영원 불변하며 현상세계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의 불가사의한 공덕이라는 뜻이다. 금강경은 대승의 마음을 내어 최상승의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들을 위해 설한다고 했다. 보시를 하면 복을 받고 다음 생에 더 훌륭하게 태어난다는 세속적인 개체의식의 관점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가르침이다. 에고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공덕도 없고 주어지는 것도 없지만 무아의 진리적인 측면에서는 그것이야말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그 무엇으로도 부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이다. 그러한 공덕은 무아 공덕일 때만 가능하다. 무아를 깨닫기 전에는 자동적으로 몸과 마음이 나라는 착각이 의식에 깊이 뿌리박혀 있어서 모든 행위가 이 개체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그러나 몸과 마음이 나라는 자아의식은 만들어진 것이다. 태어난 이후에 생성된 것인데 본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다 속으며 산다.
우리의 출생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부모님의 정자와 난자에 도달하게 된다. 그런데 정자와 난자는 영양분의 공급 없이는 만들어질 수 없다. 그러면 부모가 섭취한 소고기, 돼지고기, 배추, 무 이런 음식물들이 우리 존재의 뿌리인가? 그렇다면 그 음식물들은 또 어디에서 왔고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것인가? 조금만 추론과 분석을 해보면 이 몸과 마음이 나이고 이 개체가 본래부터 외부와 분리된 독립적인 주체라고 할 만한 근거가 없음을 알 수 있다. 한 생명의 탄생이라는 현상적인 차원에서 보면 나라고 하는 이 개체가 세상에 나온 것은 그야말로 기적이다. 하나의 정자가 난자를 만날 확률만 따져봐도 이런 기적이 없다. 그러나 거기에는 개체적 존재의 무슨 특별함이나 어떤 위대한 존재의 능력이 끼어들 여지는 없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특별하기를 바라지만 객관적으로 엄밀하고 냉정하게 분석해보면 이 세상에 한 생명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비록 신비롭게 여겨지는 현상이기는 하지만 그 자체의 특별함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다. 그 누구라도 마찬가지다. 아무튼 이 몸은 가깝게는 부모님이 섭취한 수많은 음식물이 변해서 된 것이다. 그러나 더 자세히 살펴보면 몸이라는 것은 몇 가지 원인들만을 가지고서 무엇이다라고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자그마한 몸일지라도 우주 전체의 모든 인연 조건들의 복합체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 몸과 마음이 분리된 나라는 개체의식이 얼마나 허구인지 알아야 한다. 한편 종교나 정신세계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쉽게 빠지는 착각 중에 하나가 자신들은 육체가 아닌 뭔가 더 숭고하고 성스러운 어떤 영적 존재일 것이라는 신념이다. 그러나 우리의 본질이 육체가 아닌 것처럼 우리의 본질은 정신적인 어떤 것도 아니다. 육체와 영혼, 몸과 마음, 물질과 정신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현상적으로 드러난 하나의 두 가지 측면의 개념적인 쌍이다. 현상적으로 감각할 수 있고 인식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개념일 뿐 실체가 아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외칠 수 있다는 것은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는 것이다.
깨닫기 전에는 다른 것들에 의지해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몸과 마음을 나로 착각하여 속박되어 살다 보니 생로병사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지만, 깨닫고 나면 생로병사를 겪는 이 몸과 마음은 진정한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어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진정한 나는 태어나거나 죽는 그런 헛개비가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드러내기도 하고 거두어들이기도 하는 영원불변한 절대 그 자체임을, 드러난 모든 존재들이 통째로 절대 그 자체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부처라는 말을 한다. 그런데 이것이 깨닫지 못한 사람들에 의해서 왜곡되면 각각의 만물에 불성이 깃들어 있다라고 잘못 표현된다. 분리된 만물에 각각 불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 만물이 통째로 하나인 불성 그 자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긴 들었는데 이것을 근원에서 통째로 전체를 보지 못하고 분리의식으로 보면 개에게도 불성이 있다 없다 하면서 헛되이 시비분별하게 되는 것이다. 이 현상세계는 참나인 절대가 드러난 있는 그대로 절대의 모습이다. 그러므로 이 현상세계 자체가 있는 그대로 통째로 불성 그 자체다. 이 현상세계 개개의 만물 속에 불성이 따로따로 들어있는 것이 아니다.
수보리야, 작은 법에 흡족해하는 자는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하여 이 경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읽고 외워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줄 수 없을 것이다.
대승불교에서는 소승불교 때문에 불교가 왜곡되었다고 보기 때문에 소승적인 견해를 비판한다. 작은 법에 흡족해하는 자는 바로 혼자만 깨달으려고 하는 이기적인 구도자를 말한다. 작은 법에 흡족해하는 자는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해서 이 몸과 마음이 나라는 개체의식에 속박되어 부처님의 무아연기의 가르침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자기 혼자만 깨달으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펴지도 못한다고 지적하고 있다.